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피씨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주식 이대로 그냥 훨훨 날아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삼 대 지수는 일단 올라줬어요. 초반에는 조금 약세를 좀 보이다가 이거를 또 말아 올리면서 사람들이 일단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영 점 육이, 에스앤피는 영 점 사, 다우는 영 점 사오로 삼 대 지수가 일단 올라줬고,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십 불이 무너지면서 팔십팔 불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좋은 시나리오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단 차트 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작 전에 에스앤피 오백 쭉 보시면요, 일단 테슬라가 오늘 굉장히 강하게 올랐고, 그다음에 비자도, 비자 상승도 이렇게 눈에 보이고요. 에너지가 떨어진 점, 이게 일단 눈여겨볼 점이고, 다른 것들은 뭐 그냥 조금 상승 아니면 조금 하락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지금 보시면요, 일단 정말 크리티컬 레벨에 와 있습니다. 크리티컬 레벨에 와 있고, 일단 제가 엠에이 백오십 위에서, 위에서 올라서면은 일단은 뭐 단기적으로 사천육백까지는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한 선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사천삼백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요, 어, 일단 뭐 사천육백, 어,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혹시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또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 일단 사천삼백에서 한번 밀리긴 할 겁니다. 하지만 사천삼백 내일도 일단 계속 이런 랠리를 이어간다면은 사천삼백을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정말 이제 단기적으로 상승 시작이고요. 사천삼백에서 머리를 맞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일단 여기 엠에이 백오십과 여기 엠에이 이십 여기서 일단 한번 발을 딛고 올라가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왔을 때는 이렇게 갭을 필을 하고 가는 경우는 조금 드물다. 조금 떨어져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천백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떨어지면 사천백, 오르면은 이제 사천육백까지 갈 수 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위에 올라가는 이 추세선 여기 사천백에 맞을 확률이 굉장히 커요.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에스앤피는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스닥도 비슷합니다. 나스닥도 일단 엠에이 이십, 엠에이 백오십 위에서 일단 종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은 에스앤피랑은 살짝 다르게 만 사천사십팔 여기 위에서 일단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지 다음 선까지 올라갈 수 있고, 여기를 뚫게 된다면 일단 위에 갭이 두 개 있기 때문에 요거는 금세 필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뭐 에스앤피나 나스닥이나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굉장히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살짝 밑으로 내려왔다가 그 정도 되면 이제 엠에이 이십이 올라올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 만 삼천백삼십팔, 여기 나스닥 백이거든요. 그렇게 지금 보시면서 지금 상승을 좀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굉장히 조금 어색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차트거든요. 그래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일단 살짝 밑으로, 밑으로 내려오면서 엠에이 이십 정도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나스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테슬라도, 테슬라도 지금 일단 뭐 나스닥이나 에스앤피가 조금 밀릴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지금 고점을 이어봤을 때, 고점을 이어봤을 때 지금 상단선에 와 있고요. 오늘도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엠에이 이십이, 엠에이 백오십을 크로스하고 있는 모습은 굉장히 좋지만 일단 풀백을 하더라도 일단 엠에이 이십 정도까지는 풀백을 하고 갈 수 있는 그런 나스, 어, 나스닥, 그 다음에 테슬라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 스퀴즈에서 굉장히 지금 강하게 올랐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좀 염려되는 부분은 항상 테슬라는 이렇게 갭을 어, 남기고 올라갔을 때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과연 이번에도 그 패턴을 따라갈지 그거는 한번 알아보겠지만 일단 뭐 스플릿도 앞두고 있고 여기 일단 엠에이 이십을 살짝 풀백이 있더라도 엠에이 이십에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럼 테슬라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에스앤피랑 나스닥이 이 트렌드 라인을 뚫고 올라가줘야 테슬라도 이제 기분 좋게 뚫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럼 전고점까지, 전고점까지 얼마 남지 않은 애플처럼 테슬라도 요것만 뚫게 된다면 전고점을 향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엔비디아는 조금 더디죠. 물론 여기 저점부터 지금까지 거의 삼십오 퍼센트가 오르면서, 어, 굉장한 지금 상승을 보여주긴 했지만요. 다른 주식들에 비해서는 살짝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일단은 반도체가 좀 경기 민감 섹터이기 때문에 일단 엔비디아 그리고 또 어닝을 앞, 앞두고 있는 엔비디아에게 그렇게 좋은 소식이 저번 주에 들리지 않았죠. 그래서 일단 여기서 어, 한 백구십삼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이백팔은 일단은 조금 먼 이야기 같고요. 여기 백구십삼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여기서 밑으로 머리 맞고 내려오게 된다면 일단 단기 double top으로 일단 여기 밑에 갭을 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어닝이 일단은 선반영을 했어요. 선반영을 해서 일단 안 좋을 거라는 걸 예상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올랐다가 어닝을 앞두고 사람들이 어, 생각보다 괜찮네 하고 이백팔까지 갈 수 있는 확률도 있고, 여기서 double top 맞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여기 갭 정도 필을 하는 그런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상황을 보고 하루하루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유롭게 이렇게 flexible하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알려드리고요.
애플은 정말 진짜 무섭죠. 애플은 나스닥은 지금부터 또 고점까지 꽤 남았지만 애플은 정말 이 고점까지 거의 한 오 퍼센트밖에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밑에 갭을 막 남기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요. 일단은 조금 올라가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 다음에 애플을 보면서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일단 이런 지수를 봤을 때는 생각보다 아직 고점이 많이 남았어요. 하지만 이런 애플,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도 일단 잘 올라가고 있고, 애플이나 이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이런 뭐 나스닥의 전체가 다 잘 된다가 아니라 정말 이제 앞으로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이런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기업만 지금 미리 선반영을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서 정말 좋은 기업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이 필요하다. 이렇게 지금 알려드리면서요. 일단 애플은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더 갈 수도 있지만 일단 이렇게 엠에이 이십과 멀어지게 된다면은 또 항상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애플이기 때문에 여기 엠에이 이십과 굉장히 멀어졌어요. 그래서 일단 풀백을 여기 갭 정도까지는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트레이딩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당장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언젠가는 엠에이 이십과 가까워질 것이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시는 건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자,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뭐 위아래 갭이 엄청납니다. 하지만 일단 엠에이 이십이, 엠에이 백오십을 크로스를 하고 있는 와중이고, 여기가 이제 이백팔십까지 올라와 준다면 이제 단기 저점이 이백팔십이 될 가능성을 일단 확인을 하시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런 나스닥과 에스앤피가 여기를 머리 맞고 밑으로 살짝 밑으로 내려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오더라도 마이크로소프트는 한 이백팔십 정도 풀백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백팔십도 아니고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 머리를 계속 맞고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갭상승으로 뛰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해줄지 이백팔십팔 정도에서 지지를 해줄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지만 일단 요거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백팔십은 일단 단기적인 저점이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글은요. 구글도 이제, 어, 생각보다 꽤 멀리 여기 엠에이 오십, 엠에이 백오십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엠에이 백오십을 얼마 남겨두지 않고 있고요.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글도 이렇게 조금씩 소리 없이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기 저점부터 여기 고점까지 십칠 퍼센트에서 굉장히 짧은 기간에 이렇게 튀어 올랐기 때문에 일단 백이십을 지지를 삼아서 다시 튀어오르게 되는 그런 구글을 보시면서 전체적인 뭐 스토캐스틱이나 다른 지표를 봤을 때 일단은 단기, 단기 고점 신호 같은 건 있기는 해요. 하지만 이것이 뭐 그렇게까지 쉽게 무너질 것 같진 않다. 하지만 살짝 풀백이 있으면서 못 들어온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다시 올라가게 되는 그런 주식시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대로 주식 날아가는지, 그래서 계속 날아갈 것 같지는 않고 엠에이 이십에서 좀 멀어진 그런 애플을 필두로 살짝 풀백이 있다가 어느 정도 들어가지 못한 분들과 같이 위로 올라가게 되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팔월이 정통적으로 그렇게 강한 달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또 리스크를 잘 manage 하시면서 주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